수 없지. 어. 이렇게 해볼까? 좋아! 아유, 이씨, 젠장. 어! Sniping? 아니, 그걸 몰랐다. 미처 생각하지 못했다. 와, sniping 할 줄이야. 음. 자식, 꽤나 하는구만. 음. 좀 치기가 애매하네요. 그러면은, 약간, 이렇게? 제발. 아, 잘 써! 나이스. 노린 거죠? 개쩔지 않습니까? 개쩔지 않습니까? 자, 제가 나를 맞출 수 있을까? 좋아. <clears throat> 아, 이거 맞힐 것 같은데, 저거. 아, 좀 불안하다. 못 맞히네. 아이, 다행이야. 어. 못 맞히는구만. 아유, 지능이 떨어지요. 자, 쏘기라도 해봐라. 자, 쏘기만 해도 그냥 칭찬할 만한 거지. 어. 자. 음. 오! 썼어! 오! 맞았어! 안 돼! 야! 깔보고 있다가! 와, 이 자식들. 안 되겠구만, 이거. 야. 다른 거라도 생각해보자. 어디 보자. 음, 체력 십짜리 내가 없나? 없네? 어. 다섯 마리네? 음. 이 파란색이 무조건 핵폭탄을 쓸 거란 말이지. <clears throat> 그나마 잘하는 방법이 이거란 말이지. 어. 이 파란색을 잡는 거. 그 외엔 답이 없지. 좋아. 좋아. 좋았어. 거기서 핵폭탄 쏘라. 그래, 나이스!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야, 좋아. 야, 얼떨결에 그냥 이득을 봤네. 아니, 독을 안 걸렸다. 체력 오짜리가. 어. 뭐, 고통 속에 살라 하고. 너는 전기 충격. 아, 큰일 났다. 안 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유, 저런. 씨. 직방. 죽방 한 대 제대로 맞았습니다. 어떻게 때려야 되지? 그래야지 치-, 칭찬을 받을까? 음. 이렇게? 이렇게! 자, 이거라! 와씨. 이것들이 죽지를 않아요? 음. 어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않아도 독 걸려가지고 이거 위험한데. 어. 자. 히야! 차! 아유, 저 전기로 못 때려서 아쉽군요. 전기 찜질 한번 해줘야 되는데, 저거. 아, 네! 어, sniping! 좋아. <clears throat> 상대팀한테 sniping을 날린 게 어디야. 어. 자, 저번처럼 트리플 킬은 못하겠지만, 더블 킬이라도 먹어봅시다. 어.
핫! 잘 가라! 이야, 이거 뭐 사기태. 이야, 그냥 핵사기네. 오호! 뭐야? 어, 나 또 죽었어. 아니, 내 팀이. 내 팀이 잘 가라! 아, 전기! 아, 다른 곳. 아유, 씨. <clears throat> 뭐 되는 게 없냐? 자, 저, 초록색. 저런? 저런. 얘 초록색 에러 먹었나, 얘도? 얘 또 에러 먹었는데? 이게 뭐, 왜 에러를 먹는 거지? <clears throat> 알고리즘의 문제인가? 어. 아, 물 다 떨어졌다. 아, 이거 목감기 걸려가지고 <clears throat> 목이 약간 아픈데 계속 진행해보죠. 음. 좋아. 그래서 열두 시는 찍어야 될 거 아니야? 그 전에 추천! 아니, 지금 설마, 설마 이렇게 많은 사람 중에서 한 명, 두 명, 개, 개새끼들. <clears throat> 그래, 그래 봐. 나 삐질 거야. 개자식들아. 좋아. 한 대라도 때리는 게 어디야? 죽기 전에. <clears throat> 자. 오, 야! 뭐야 저거? 극혐이다. 저걸 맞췄어. 저걸 맞췄다고. 하, 가속, 가속도? 아, 이런. 좋습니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설마, 아, sniping. 아, 저것들 진짜. 아, 저것들 진짜. 이것들이 진짜. 죽어라. 죽어라. 좋아. 한 마리 날려주시고. 자, 닌자. 야, 칭호를 얻었네. 닌자 칭호. 좋아. 쏴봐. 오, 설마? 우와! 맞췄어. 이것이? 좋아, double kill. Double kill 요합니다. 데미지가 두 배가 들어가야 되는데? 곱하기. 좋아! 아, 잘못했다. 음. 잭 십일. 어. 뭐 먹었어, 쟤. 큰일 났어. 야, 나 혼자야, 지금? 일 대 삼이네? 괜찮아. 쟤네 둘 어차피 개피고. 음. 어, 어, 개. 존나, 삼 남았다. 저 어떻게 맞췄냐, 나를. 체력 회복. 먹습니다.
음, 무서워. 뭐 그래도 어쩔 수 없지. 어. 자, 얘부터. 자, 파란색은 이제 무기 다 써요. 다 썼어요, 저거. 어. 아, 이 무기를 먹잖아, 저렇게. 아, 이런. 막 스나이퍼 먹은 거 아니겠지? 설마, 설마. 안 돼. 그러지 마라. 야! 아, 극혐. 템발로 저거 이겼어. 아씨. 저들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업그레이드. 좋아. 좋아. 됐어. 완벽해. 뭔가 많이 됐군요. 아, 맞아. 핵폭탄을 이거 늘릴까? 무기를? 오천 원? 미친. 자, 그럼 저 맨 마지막 무기도 한번 써보자. 그러면 어. 이거. 이게 뭘까? 음. 한번 여기다 써봐야지. 여기다가 핫! 우와, 세 번! 이야! 유도탄이야, 유도탄! 아이, 유도탄이란다. 개쩐다! 핵폭탄. 아, 자, 다시 합시다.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았으니까 뭐. 음. 핫! 뿌용! 어, 왜 저기까지, 저기 날라왔어? 큰일 나네, 이거. 괜찮아. 어떻게든 되겠지. 핵폭탄 발사! 자폭, 자폭! 예! 이걸 노렸다! 완벽해. 좋아. 음흠. 이거를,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쓸 게 많군요. 텔레포트? 뭐야? 뭐야? 아! 아니! 아, 잘못 썼어. 아, 잘못 썼어. 큰일 났네, 이거. 턴을 하나 버렸네, 이거. 좋아. 음. <clears throat> 아, 맞다. 아, 나 방종, 방제를 안 바꿨구나. 어. 자. 어, 지금 방제를 안 바꾸고 있었어. 플래시게임. 중력 전쟁. 됐습니다. 자. <clears throat> 방제를 안 바꾸고 있었네. 어. 자. 헛. 혁신적인 건 다른 얘기였어. 잘 가라! 좋아. 저 세상으로 가버렸. 좋아. 좋아. 아유, 팀킬 해주시고. 저 내가 이걸 노렸지, 내가. 어? 이걸 노린 거지, 내가. 이? 아, 텔레포트가 진짜 유용하겠다, 근데. 화차. 음. 어떤 상황인지 상황 설명 가능한가요? 아, 아니요. <clears throat> 그때 상황이 됐어야 되는데. 음. 지금은 불가능하군요. 오, team kill! Nice! 이, 이런 게 혁신인 겁니다. 쟤를 어떻게 없앨까? 음. 얘를 이걸로 없애자. 그래. 아! 아이고, 그냥 여기서, 야! 아, 미친! 개.
거지 같은. 거지 같은. 아, 이거 무기를 잘 쓰는 법을 알았어야 되는 건데. 음. 톡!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저걸 맞힙니다. 극혐이군요, 쟤들. 어? 저 완벽 저격수네, 진짜. 이 새끼들. 안 돼. 자폭이라도 합시다. 그래. 핵폭탄! 발사! 빡! 이야. 좋아, 핵폭탄. 어, 안 죽었어? 체력 칠 남았네? 야, 이게 뭐야? 뭐하는 새끼야, 저거? 극혐이군요. 그래. 이걸 써야지. 뭐야, 이거 쏘라고? 왜 안 쏴줘? 버그 걸렸나? 야! 아! 아이, 젠장. 젠장. 아! 아이, 뭔 버그냐? 아이, 젠장. 뭐, 그래도 어느 정도 삭스한 것 같긴 한데. 어. 아, 버그 걸려가지고 갑자기 이거 막. 아, 진짜 망할. 아! <clears throat> 버그 걸려가지고. 자, 그래도 뭐 클리어는 했군요. 잘 가라 이 자식아. 야, 게임 깼다. 어. 야, 이거 무기 나중에 가니까 이거 무기빨로 해야 되겠네. 어. 자, 어디 업그레이드 해볼까? 칠십까지 올려주고 체력. 음, 템. 이게 사기야 진짜. 이거 핵폭탄도 하나 늘려주고 자폭할 땐 진짜 좋군. 어. 자, 십팔 탄 좋습니다. 좋아. 핫, 얘부터. 아, 잠깐만. 무기를 써야지. 그래, 무기를 활용해야지 우리. 어? 사람 아니겠냐 이게? 빵야! 핵폭탄 댐지 보소. 이야, 독까지 걸어주고. 음. 야! 서로 핵폭탄을. 안돼! 좋아. 핵폭탄 한 번 더. Baby one more time. 자식아! 개쩌는군. 이야, 죽어요. 야, 핵폭탄 진짜 핵사기구만. 어. 그야말로 핵사기. 어! 안돼! 나도 핵폭탄 맞았어. 핵전적이다 이제. 어. 자, 이게 이렇게 하는 건가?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떻게 쏘는 거지 이거? 아, 그래. 음. 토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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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식. 아이, 뭐 저기밖에 안 때려. 어.
음. 중간에다 쌌어야 되겠다. 어. 아유, 이런. 사실 노렸지. 자, 덤벼라. 음흠. 너는 태양한테, 태양신한테 제물로 바쳐질 것이다. 좋아. 쟤는 죽고요. 좋아. 어, sniping. 괜찮아. 쟤는 어차피 독으로 죽을 새끼야. 어. 독, 방사능 같다. 그래. 독이 아니라. 그래. 가자. 저 세상으로 가자! 그래. 자, 어떻게, 어느 정도 잘만 버티면 됩니다. 음. 어, 뭐, 자폭! 이야. 굉장하죠? 이렇게 깨는 겁니다. 얘들 춤추는 거 보소. Level select. 자, 무기 한번 좋은 거를 바꿔볼까? 이거? 근데 이거 안 쓸 것 같은데? 이게 진짜 말도 안 되게 좋긴 한데, 어. 이걸 쓰면 무조건 죽긴 하잖아. 어. 핵폭탄이 넣어놨겠죠? 어. 핵폭탄. 아, 세 개만 해줘. 어. 자, 시구탄. 야, 이거 핵전쟁이야, 이제. 이제부터는. 어. 이제부터 핵전쟁이야, 핵전쟁. 자. 핵전쟁! 가자. 가자. 자, 우리 행성의 핵은 쏘지 말고. 적행, 어, 뭐야! 안 돼! 안 돼. 이럴 수가. 다시 하면 됨. 게이득. 어, 야, 잠깐만, 잘못 샀다. 하, 아, 뭐야. 아, 젠장. 자, 이쯤에서. 잘 가세요. 이야, 둘 다 더블 킬. 아, 죽었어, 야. 살아있네? 음. 살아있군요. 독은 안 걸렸어. 아, 뭐야. 자포! 야, 오지지 않습니까? 이야, 서로 핵전쟁으로. 뭐야, 얘. 방금 봤어요? 우와. 신기하네. 어. <clears throat> 자폭 갑시다. 음. 자폭, 자폭, 자폭. 얘들아, 같이 죽자. 같이 죽자! 같이 죽자! 이야, 좋아. 엄청나구만, 이거. 어. 아, help, 야, 이거, 진짜 핵전쟁이야, 핵전쟁. 한 대 맞으면 다, 다 죽어, 그냥. 이 핵전쟁 도중에 기본 폭탄으로 살해. 완벽하군. 안 돼, 설마, 핵, 핵, 핵? 핵? 어, 다행이다. 자. 핵전쟁 반대. 핵전쟁 반대! 핵전쟁 반대! 좋아. 핵 지금 몇 개 안 남았으니까. 아, 근데 설마? 죽기 전에 설마 트롤 짓을 하려고 저거 빨리 죽기나 해. 그래. 아니, 설마 저걸 맞췄어요. 야, 죽었어. 극혐. 니도 죽어라. 안 죽었네? 큰일 났네, 이거. 어. 자, 제 체력이 오십오였어? 오가 아니라? 오, 야, 노렸나? 설마 노린 거야, 저거? 미치, 말도 안 돼.
니 죽어, 이 자식아. 큰일 났군요. 아, 이런. 나 이제 또 혼자 남았잖아, 이거. 어. 핵으로 얘네 두 마리를 보내버리는 수밖에 없다. 음. 어떻게 할까? 아니면은 텔포를 해가지고, 아니야. 방법이 있긴 있는데. 어. <clears throat> 어떻게 할까? 텔포를 할까? 텔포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기도 하고. 어! 죽었어? 죽었어! 야, 이것들 엄청나다. 음. Try again. 이런. 핵폭탄. 다른 방법으로 한번 써볼까? 딱히 쓸데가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어. 그럼 뭐 어쩔 수 없죠. 얘들아! 가자! 저 세상행이다. 그거 보니까 지금 핵폭탄 터진 그 행성의 방사능 때문에, 어, 그 행성의 방사능이 남는 것 같아. 그치? 어. 야, 설마! 아유! 이럴 수가. 좋아. 이건 자폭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음. 저는 얘 보내버려. 아, 큰일 났구만. 음. 숨어요, 일단은. 폭탄으로 저거 세 마리를 킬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와! 팀킬했어, 저거 쓰레기 같은. 야, 씨. 어떻게 한 명을 죽이기 위해서 저렇게 팀킬을 하냐? 좋아서. 자, 그냥 폭탄으로 잡아주고 깔끔하게 처리. 어우! 저런. 오십이 뜨는구만. 체력 좀 올려줄 필요가 있겠는데? 핵폭탄을 한번 써볼까? 음, 어디 한번 신나게. 내 폭탄이 두 개. 좋아. 음, 좋아. 저 세상으로 가버려! 이야, 엄청나지 않습니까? 자, 독에 걸려 죽으라! Nice, double kill. 내 이걸 노렸지. 좋아. 핵폭탄 하나로 진짜 행성 하나 날아가게 생겼네, 이거. 참. 이래서 비핵화가 있는 겁니다. 어, 안돼! 안돼! 터져, 터져, 터져. 그래. 좋아. 핵폭탄. 음. 죽어라! 더블 킬! 좋아. 완벽해. 노란해, 노란해. 완벽, 완벽. 오! 야, 저걸 맞춘다. 이제 난이도 좀 상승을 했는 것 같아. 어.
전기 어택! 아, 네. 전기. 자, 어쨌든 간에 전기! 좋아. 어, 무기 먹겠네, 이거. 아, 이런. 참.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야, 저거, 씨, 말도 안 돼. 저거 맞췄어. 나 죽었어. 어, 살았어. 자식. 난 죽지 않는다! 완벽하군요. 좋아. 이제 방법이 딱 하나인데. 어. 자, 보자. 자, 터져, 터져. 아, 이런. 아쉽다. 음. 저 쏠 것 같아, 저거. 아, 저거 위험하야. 어, 어, 길을 뚫어주셨군요. Yes! 사망! 이겼어! 야, 자폭해 하는구만. 개못하네, 개못해. 어, 개못하네. 자. 음흠. 이십 탄. 이십 탄 한번 해봅시다. 아, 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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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 체력을 팔십까지 올려. 핵폭탄이 칠십오가 달라. 어, 체력이 칠십오가 달아. 좋아요. 무기는 핵폭탄 두 개. 아, 하나 빼. 그리고 요거. 아, 핵폭탄이 최대치가 있구나. 음. 자, 이십 탄. 근데 이거 다 써야 돼. 내가 보기엔, 어.